자, 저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경제론 복습 문제 해설해 드리려고 지금 들어왔는데 지금 이 시간이 좀 늦어서 제가 조용 조용 <laughs> 말해야 되는데 또 조용 조용 말하면 귀에 또 쏙쏙 안 들어오니까 어떻게든 한번 저기 목소리를 뽑아 보겠습니다. 일단 총론에 비해서 경제론은 확실히 자주 봐야 됩니다. 확실히. 자, 뭘 자주 봐야 됩니까? 그러면 지금 우리들이 수업 중에 했던 기출 문제들의 지문을 다시 한번 쭉 OX로 만들어 놨으니까 뭐가 틀리고 뭐가 바뀌어야 된다 이런 걸 꼭 찾아주셔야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경제론이고 지금 스타트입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 지금 수요와 공급 이론이고, 수요와 공급 이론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수요량과 수요의 변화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내용이 수요량의 변화는 원인이 가격이고요. 형태는 수요곡선 자체 이동이라고 하면 안 되고 수요곡선 내부에서의 이동이라고 해줘야죠. 그 다음에 수요의 변화는 원인이 가격 이외 요인이고 항상 수요곡선 자체가 우측이나 좌측으로 이동하는 형태로 나타난다. 여기에 포인트죠. 그리고 주의할 건 항상 시장을 잘 봐야 된다. 수요량의 원인으로 제시하는 가격은 항상 아파트 시장이라고 했으니까 아파트 가격이라고만 나와야 한다. 자, 그럼 01번 아파트 시장이라고 되어 있고 아파트 가격이 변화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수요량의 변화고 수요곡선 내부의 이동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옳은 지문입니다. 자, 2번. 2번의 포인트는 아파트 시장인데 세상에 빌라의 가격을 줬다는 거죠. 아파트 시장에서 수요량의 변화의 원인이 되는 가격은 아파트 가격이에요. 그래서 제가 농담처럼 아파트 시장의 안방마님은 아파트 가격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게 수요량의 변화 원인이고, 근데 여기는 아파트 시장에서 빌라 가격을 줬으니까 너는 이방인. 그러니까 수요량이라고 하면 안 되고 수요의 변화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3번은 아파트 시장에서 아파트 가격의 변화가 나온 건 맞아요. 그런데 뭐가 추가되어 있냐? 예상이라고 추가되어 있다는 거죠. 예상. 자, 제가 이걸 설명할 때 강의에 명품 시계를 샀느냐, 명품 시계 케이스를 샀냐, 이건 엄청난 차이라고 그랬죠. 아파트 가격에 대한 변화냐, 아파트 가격 변화에 대한 예상이냐는 엄청난 차이고, 항상 가격 변화에 대한 예상은 포인트가 예상이 포인트예요. 예상이.
예상이. 그러니까 이 예상은 가격 이외 요인으로 수요량이 아니라 수요의 변화 요인, 량이 빠져야죠. 그다음에 4번 아파트 가격 상승은 공급량입니다. 지금 제가 수요량의 변화만 언급을 했지만 공급량의 변화도 똑같은 거죠. 원인은 가격이고 형태는 공급곡선 내부의 이동이고, 자, 아파트 가격의 변화를 줬고 공급량의 변화라고 되어 있고 공급곡선 내부의 이동으로 되어 있고, 오, 다 옳은 지문입니다. 자, 5번 소득이 증가했습니다. 얘는 가격 이외 요인이죠. 그러니까 수요의 변화고 수요 곡선이 이동으로 나타나는 거죠. 자, 소득이 증가했으니까 수요 곡선은 오른쪽으로 우측으로 이동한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 수요의 증가 감소와 공급의 증가 감소를 구분하라는 내용이에요. 자, 수요의 증가 감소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아니 지금까지 경제활동을 쭉 해왔으니까 내 상식으로 한번 바탕을 해봐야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했죠. 항상 어떤 상황이 왔을 때 thank you라는 상황이 나오면 나에게 유리해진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소비는 늘어난다 그랬어요. 그리고 어떤 변화를 줬을 때 no thank you라는 말이 나오면 나에게 불리한 상황이니까 자연스럽게 소비는 줄어드는 거고. 자, 그럼 들어갑니다. 실질 소득이 증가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원래 소득이라는 애가 나오면 정상재냐 열등재냐에 따라서 소비 변화가 달라지는 거죠. 그런데 이 경우는 아무런 언급이 없어요. 재화가 정상재냐 열등재냐. 그러면 그냥 정상적인 재화를 가정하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자, 소득이 늘었습니다. Thank you. 그러니까 소비는 늘어나야겠죠. 소비가 늘어난다는 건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다시 표현할 수 있고 옳은 지문입니다. 자, 거래세가 포인트가 아니라 세금이 인상되었다. 이게 포인트예요. 세금이 인상되었다면 no thank you네. 그러면 소비는 감소한다. 이렇게 돼야죠. 자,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하락했어요. 아이고, thank you죠. 대출금리가 하락했으니까. 그러니까 소비는 늘어나야 돼요. 근데 수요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한다고 했으니까 요 놈이 틀린 거죠. 우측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수정돼야죠. 그 다음에 인구가 감소합니다. 인구가 감소하면 소비는 줄어들 겁니다. 그러니까 수요 곡선은 좌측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5번. 자, 5번과 6번은 포인트가 건축과 생산이라는 두 글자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항상 건축과 생산이라는 두 글자는 누구에게만 영향을 주는 요인이다? 소비가 아니라 공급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다. 이게 중요 논점이죠. 그래서 건축 원자재 가격이 하락했어요. 그러면 일단 수요 곡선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옵니다. 이게 논점이에요. 수요 곡선이 아니라 공급 곡선이라고 해줘야죠. 그리고 공급 곡선이 우측이냐 좌측으로 늘어날 것이냐, 그러면 thank you냐 no thank you냐 똑같이 보는 거예요. 자, 생산자 입장에서 건축 원자재 가격이 하락했어요. Thank you. 그러니까 공급 곡선으로 바꾸고 공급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된다. 이렇게 돼야죠. 이게 공급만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생산기술의 진보는 thank you적인 상황이죠. 그러니까 아파트 시장의 공급을 늘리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큰 산이 하나 왔어요. 큰 산. 지금 7번, 8번, 9번, 10번, 11번이 전부 다 대체관계, 보완관계예요. 자, 제가 강의를 할 때 제가 정말 열심히 강조한 게 있어요. 자, 누구든지 콜라와 사이다가 탄산음료로서 대체관계에 있는 재화이다. 신라면과 진라면이 라면으로서 대체관계에 있는 지문이다. 이걸 모르는 분은 없습니다. 이걸. 그러면 도대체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게 뭡니까? 그러면 도대체 시험은 어떻게 출제되느냐? 그러면 뭐가 떠올라야 되냐? 그러면 항상 A제 가격의 변화를 주면서 B제 소비 변화를 준다는 이런 형태라는 거예요. 즉 콜라의 가격이라는 걸 주면서 사이다의 소비가 어떻게 되니? 이렇게 묻고, 신라면의 가격이 바뀌었을 때 진라면의 소비가 어떻게 됩니까? A제 가격, B제 소비를 생각해 주셔야죠. 자, 그럼 여기는 문제풀이 시간이니까 요령으로 해보죠. 대체관계는 항상 디귿자가 있으니까 따라서 변하는 거죠. 변화가. 그럼 여기서 변화는 일단 콜라의 가격 상승이라는 변화예요. 일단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사이다의 소비도 올라가야죠. 증가한다. 이 옳은 지문이에요. 그런데 08번은 신라면의 가격이 하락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떨어지는 방향이죠. 그런데 진라면의 수요는 증가한다고 반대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틀린 거예요. 증가한다가 아니라 감소한다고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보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보완관계도 어떻게 주느냐? 보완관계는 항상 결합을 해서 먹는 재화관계를 나타내고 출제되는 유형은 똑같이 A제 가격을 주면서 B제 소비 변화를 묻는 거죠. 삼겹살 가격을 주면서 상추의 소비 변화를 묻고 있고, 설탕의 가격 변화를 주면서 커피의 소비 변화를 묻는 거예요. 그리고 요령은 반대로 작동한다는 거죠. 삼겹살 가격이 하락, 꼬꾸라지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상추의 소비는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옳은 지문이에요.
자, 10번은 설탕의 가격이 상승합니다. 그럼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커피의 수요는 감소해야 돼요. 그런데 증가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너 틀렸어. 일단 이렇게 OX를 맞춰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씩만 이해를 해보자고요. 자, 콜라와 사이다가 대체관계라는 건 나는 탄산음료로서 대체관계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트에 나는 탄산음료를 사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콜라와 사이다가 대체관계라고 했으니까 콜라를 사도 상관없고 사이다를 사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콜라의 가격이 상승된 걸 발견했어요. 탄산음료 코너에서. 그럼 콜라를 사지 않고 사이다를 대신 사갖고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번엔 보완관계. 삼겹살과 상추는 보완관계라면 항상 둘이 결합을 해서 먹는 거예요. 자, 나는 고기쌈을 먹으러 마트에 간 거죠. 그리고 정육 코너에서 삼겹살을 사려고 봤더니 삼겹살의 가격이 떨어져 있는 걸 발견했어요. 그러면 장바구니에 삼겹살을 담겠죠, 많이. 그러면서 삼겹살과 상추를 항상 나는 같이 먹으니까 삼겹살을 담으면서 장바구니에 상추도 장바구니에 담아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추의 수요도 증가한다. 이렇게 되어야 되는 거죠. 11번. 자, 얘는 기출지문입니다. 최근에 재작년 기출지문이네요. 아파트와 단독주택의 관계가 대체관계입니다. 그러면 일단 머릿속에 어떤 성격으로서 대체관계예요? 주택이죠, 주택. 자, 주택으로서 아파트와 단독주택의 대체관계니까 이 사람은 주택을 사러 시장을 나간 거예요. 그런데 자, 아파트를 사도 상관없고 단독주택도 사도 단독주택을 사도 상관없다는 게 대체관계의 의미예요. 자, 그런데 아파트 가격이 상승한 걸 발견한 거예요. 주택을 사러 나갔는데. 그러면 아파트를 사지 않겠죠. 그리고 대신 단독주택을 사겠습니다. 그러니까 단독주택의 수요가 늘고 그 결과 단독주택의 가격도 상승한다. 이렇게 돼야죠. 예. 자, 이번에는 소득과 정상재 열등재네요. 자, 여기 정상재, 여기 열등재. 정상재는 소득과 소비가 함께 움직이는 거고, 열등재는 소득과 소비가 반대로 작동이 되는 거죠. 자, 소득 수준이 증가하면 정상재는 당연히 소비가 늘어야겠죠. 정상적인 제한이니까. 그런데 열등재의 경우에는 소비자의 소득이 감소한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늘어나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14, 15, 16, 17은 아주 잘 틀리는 함정에 대해서 넣어놓은 거예요. 지금 몰아서. 특히 16번, 17번을 틀리셨다면 반성해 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들어갑니다.
아파트 가격의 변화는 수요량의 변화예요. 근데 이 문제는 뒤에 뭐가 붙어 있어요? 예상이란 게 붙어 있다는 거, 예상. 그러면 여기는 가격 변화에 대한 예상이 논점인 거죠. 즉 수요의 변화고, 자, 아파트 가격 하락 예상된다면 그때 소비자는 구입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지금 소비는 줄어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아파트 가격 하락이 예상됩니다. 가격이 떨어질 것이 예상됩니다. 그럼 소비자는 쌀 때 사야 되니까 그때 사야죠. 그러니까 지금은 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수요는 감소할 것이다. 이렇게 돼야 옳은 지문이에요. 이게 틀린 지문. 자, 아파트 가격 하락이 예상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공급을 줬으니까 공급자는 가격이 높을 때 팔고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 하락이 예상된다면 지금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파트의 공급을 늘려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15번은 옳은 지문. 자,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어. 그러니까 소비는 늘겠지라고 하면 안 된다고요. 아파트 가격의 변화는 수요가 아니라 수요량의 변화니까 수요량이 증가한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틀렸어요. 17번 아파트 가격이 나왔으니까 얘도 공급 양이 감소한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분명히 16번, 17번 함정에 빠지시는 분 있다고 저는 경험상 생각합니다. 시험장에서만 안 빠지면 <laughs> 되는 거죠. 자, 균형을 변화시키는 네 가지 규칙이에요. 균형을 변화시키는 네 가지 규칙은 일단 수요의 증가, 수요의 감소, 소비자 행동 두 개, 그 다음에 공급의 증가, 공급의 감소, 생산자 행동. 자, 항상 요령을 찾는 방법은 가격보다는 거래량은 이해로 푸는 거지 암기로 푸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수요가 증가했다면 거래량은 느는 거고, 수요가 감소하면 거래량은 감소하는 거죠. 공급이 증가해도 거래량은 증가하는 거고, 공급이 감소하면 거래량은 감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의 변화는 이쪽에 있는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요걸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격의 변화만 신경을 써주면 된다. 근데 기본적으로 가격의 변화는 소비자 행동을 따라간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손을 올리기도 했죠. 수요가 나오면 시옷자 손이니까 손을 올리면, 즉 소비가 올라가면 가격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가 늘었습니다. 가격은 상승하고요. 소비가 감소했습니다. 가격은 하락하고요. 공급이 증가합니다. 그러면 시장에 재화의 공급이 늘어나는 거니까 재화가 넘쳐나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은 하락해야죠. 상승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가 틀린 지문입니다. 3번이. 그다음에 4번 공급이 감소하면 재화의 공급이 줄어드는 거니까 가격은 올라가야겠죠. 자, 그래서 3번 하나가 틀렸어요. 일단 이게 기본 틀이에요.
자, 이번에는 5번, 6번, 7번, 8번은 전부 다 동시에라는 문구가 들어가 있어요. 동시에, 이 동시에가 요새 나오는 시험의 대표적인 유형이죠. 그러면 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요령은 거래량의 변화를 먼저 파악한다. 왜? 아, 읽으면서 찾을 수 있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수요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는 거래를 늘리죠. 공급도 증가합니다. 그럼 생산자도 거래를 늘리고, 그러니까 거래량은 반드시 증가한다. 이렇게 나와야죠. 거래량의 변화는 맞았어요. 근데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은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공급이 증가하면 가격은 떨어지는 거고, 한쪽은 가격을 올리고 한쪽은 가격을 떨치니까 이 상태로는 가격의 변화는 알 수 없다. 이렇게 나와야죠. 자, 수요가 증가하면서 동시에 공급이 감소합니다. 소비자는 거래량을 늘리면서 공급자는 거래량을 감소시키네요. 그러니까 뭐의 변화를 알 수 없는 거예요? 거래량의 변화를 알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는 가격의 변화는 알 수 없다고 했으니까 너 아웃 이렇게 돼야죠. 그럼 가격의 변화를 볼까요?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은 올라갑니다. 공급이 감소해도 가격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가격은 상승한다. 이렇게 나와야 되고, 자, 수요의 감소가 나와 있고 공급이 증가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감소, 증가를 보는 순간 일단 바로 거래량의 변화는 알 수 없어요. 이렇게 나와야죠. 맞았다. 그러면 이제 가격을 보죠. 수요가 감소하면 가격은 떨어지는 거예요. 공급이 증가하면 가격 떨어지는 거고 가격은 반드시 하락. 예, 옳은 질문입니다. 자, 수요가 감소하면서 공급이 감소합니다. 그러면 감소, 감소니까 거래량의 변화는 반드시 감소해요. 그런데 가격의 변화는 어떻게 됩니까? 경험상 지금까지 한쪽을 반드시 안다면 한쪽은 반드시 몰라요. 그러니까 숙달된 조교는 거래량이 반드시 감소하네? 그러면 가격의 변화는 알 수 없는 거예요. <laughs> 굳이 따지지 않더라도. 자, 5번 문제를 다시 봐요. 수요의 증가, 공급의 증가. 그러니까 거래량은 반드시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의 변화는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야. 자, 이런 게 요령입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쉬운 유형이죠. 즉, 수요가 증가하고 공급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소비자와 생산자 행동이 바뀌었는데 단서로 누가 더 크게 변했느냐 이걸 주는 거죠. 그러면 항상 큰 쪽이 시장을 결정한다겠죠. 그러니까 공급의 증가는 사라지고 수요의 증가가 시장을 결정합니다. 따라서 가격은 상승하고 거래량, 아이고 여기 틀렸네요. 감소가. 거래량은 증가해야죠. 수요의 증가가 시장을 결정하니까. 자, 이번에도 얼른 큰 쪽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령은 공급의 감소에 이렇게 체크를 해 놓는 거예요. 자, 공급의 감소와 수요의 감소가 나타났지만 공급의 감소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자연스럽게 공급의 감소라는 생산자 행동이 시장을 결정한다. 그러니까 가격은 상승하고 거래량은 감소한다. 이렇게 되죠. 자, 이번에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의 이해입니다. 일단 제가 공식을 하나 집어넣어 놨어요. 우리 복습 자료에는 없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분수 형태의 공식에서 시험에 가장 잘 나오는 것은 읽는 방법입니다. 읽는 방법은 항상 분모를 먼저 읽는 게 관행이에요. 그래서 가격 변화율에 대한 수요량의 변화율 크기입니다. 이게 2번이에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란 수요량의 변화율에 대한 가격 변화율 크기인데 뭐가 틀렸어요? 가격과 수요량이 뒤바뀌어야 옳은 지문이 된다는 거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분수 형태의 공식에서는 반드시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을 위에다가 올린다 그랬어요. 위에. 그러니까 결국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수요량의 변화율, 즉 변화 정도를 측정하는 지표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계산과 관련된 해석을 좀 해보자고요. 뭔지 모르지만 오피스텔을 대상으로 줬고 그 다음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2라고 줬어요. 그러면 제가 항상 어떻게 해석을 하라고 했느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2라 그러면 모가지를 치라 그랬죠. 속된 표현입니다만. 그래서 소비량의 변화가 2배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소비량이 뭐의 2배입니까? 가격의 2배입니다. 이렇게 해석이 소비량의 변화는 2배입니다. 가격의 2배입니다. 이렇게 얘도 볼까요? 소비량의 변화가 2배입니다. 가격의 2배입니다. 이것도 소비량의 변화가 2배입니다. 가격의 2배입니다. 얘는 소비량의 변화가 절반이에요. 가격의 절반이에요. 이게 해석이 돼야죠. 자, 그럼 이제 해석해 보자고요. 아파트 가격이 4% 인상이 되자 소비량이 8% 감소했어요. 그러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항상 뭘 알고자 또는 뭘 측정하고자 하는 지표예요. 분자에 있는 수요량 변화율. 그러니까 수요량 변화율에다가 밑줄을 탁 쳐놓고 이게 가격 변화의 몇 배입니까만 찾으면 된다 그랬어요. 2배잖아요. 8%는 4% 2배. 그러니까 이 옳은 지문이에요.
그다음에 4번은 수요량이 10%예요. 밑줄을 쳐놓고 가격의 몇 배인지를 찾는 거죠. 그런데 세상에 가격이 20%니까 2배가 아니에요. 소비량은 가격의 절반이죠. 그러니까 2가 아니라 0.5 절반이 나와야 됩니다. 틀린 지문. 자, 이번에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줬긴 줬는데 가운데다 주고 뭘 찾으라고 했느냐. 오피스텔 가격이 4% 인상되었다. 그리고 오피스텔 수요량이 8% 감소했다. 똑같아요. 지금 순서가 좀 뒤바뀌어 있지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수요량의 변화율을 알고자 한다. 그런데 이게 가격 변화의 몇 배인지를 찾는다. 2배잖아요. 2. 그러니까 옳은 지문이에요. 자, 6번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0.5예요. 그러니까 소비량의 변화가 절반이라는 뜻이죠. 그럼 해석을 하자고요. 수요량이 5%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가격의 변화가 10%니까 아, 절반이군요. 이렇게 돼야죠. 옳은 지문이에요. 옳은 지문 맞습니까? 아, 아니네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0.5이다. 아파트 가격이 10% 상승하면 수요량은 5%. 어? 5%고 10%니까 절반 맞는데 왜 정답에 X라고 되어 있을까? <laughs> 바로 자, 가장 기본적인 걸 잊으면 안 됩니다. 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변화율의 크기만을 따지는 거예요. 즉 변화의 정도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를 꼭 확인해 줘야 되냐. 가격이 상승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수요량은 감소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정말 잘 못 찾는 함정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딱 집중을 하면 변화율만 자꾸 보게 된단 말이에요. 수요량의 변화 정도를 나타내는 게 탄력성이니까. 그러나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요와 공급 이론에서 배운 방향에 대한 걸 잊으면 안 되죠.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은 감소해야죠. 요게 틀렸어요. 요거 다시 빠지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결정하는 요인이라고 되어 있지만 일단 1번부터 6번까지는 전부 다 이해와 관련된 거예요. 그리고 올해 기출된 지문들이 태반이에요. 전부 다 올해 기출된 거예요. 작년에 기출된 거예요. 그러니까 해석을 잘해줘야 돼요. 자, 보자고요. 미세한 가격 변화에 수요량이 무한히 크게 변합니다. 그럼 수치로는 무한대. 무한대는 소비량이 극단적으로 무한대로 변화되는 완전 탄력적. 그리고 하나만 더. 완전 탄력적이라면 수요 곡선은 수평선이 되는 거죠. 그 다음 2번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입니다. 그러면 얘는 수치로 되어 있지는 않아요. 여기가 비탄력적이라고 되어 있지. 그래도 똑같은 방법으로 모가지를 친다 그랬어요. 즉, 자, 지워놓고 다시 한번 해보죠.
수요가 비탄력적이라는 건 소비량의 변화가 적다. 이렇게 해석되죠. 뭐보다 적다는 거예요? 가격 변화보다 적다. 그래서 소비량의 변화가 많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예요. 정확히는 적다고 고쳐줘야죠. 수정돼야죠. 그리고 뭐보다 적다는 거예요? 가격의 변화율에 비해 적다. 이렇게 돼야죠. 그 다음에 가격의 변화와 상관없이 수요량이 고정되었어요. 그러면 소비량의 변화는 제로, 완전 비탄력적. 그리고 수직선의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수요곡선이 수평선입니다. 그러면 완전 비가 아니라 완전 탄이죠. 비는 왠지 요게 쭉, 아이고, 요게 쭉 수직선이 된다 그랬잖아요. 수직선이 되려면 수직선이 되는 게 완전 비죠. 자, 우리는 공급에 대해서 자주 하지 않았지만 똑같은 형태다. 공급의 가격 탄력성 0이라면 공급량의 변화가 없다는 뜻이에요. 공급량의 변화가 없다는 건 완전 비탄력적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공급이니까 수요 곡선이 아니라 공급 곡선이 수직선의 형태로 나타나요. 6번 공급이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이다. 그러면 모가지를 치죠. 공급량의 변화가 많다는 것이에요. 뭐보다? 가격보다 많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공급량의 변화율이 더 크다는 뜻이에요. 뭐보다? 가격의 변화율보다. 이렇게 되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대체재 존재 여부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죠. 결론은 대체재가 많으면 많을수록 항상 탄력적으로 측정이 되는 거죠. 자, 부동산 수요에 대한 관찰기간. 자, 이것도 해석을 좀 해볼게요. 수요에 대한 관찰기간을 볼 때 우리는 수요를 뭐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소비자의 행동. 그러니까 지금 탄력성은 소비자의 행동을 관찰해서 소비량의 변화가 많냐 적냐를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에 대한 관찰기간, 소비자의 행동에 대한 관찰기간이 길어진다면 소비량의 변화도 늘어난다고 했어요. 따라서 탄력성은 탄력적으로, 탄력성은 커진다고 돼야 됩니다. 탄력성은 틀렸어요. 자, 재화의 용도가 다양합니다. 그러면 요쪽 재화, 요쪽 용도 시장에도 포함될 수 있고 저쪽 용도 시장에서도 포함될 수 있어요. 양쪽의 시장에서 모두 포함될 수 있다는 건 대체재가 더 많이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수요의 탄력성은 커진다. 자, 일반적으로 주거용 부동산이 상공업용 부동산보다 대체재가 많죠. 주거용 부동산의 대체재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탄력적으로 측정이 됩니다. 요 정도가 지금 복습 문제입니다.
자, 시간이 아주 길어요. 지금 봤더니 그렇죠. 한 10분 정도 갖고는 도저히 안 되군요. 그래서 조금 길어졌어요. 그러나 끝까지 끝까지 그렇죠. 보는 습관. 그리고 항상 복습 자료는 제가 아주 엄선한 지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복 반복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주에 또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